<laughs> 귀여워. 유찬이가 온대? 아니, 지금 온다는 건 아니야. 꿀벌 친구, 유찬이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지? <laughs> 인사할 거야? 루디, 거기서 애기 소리가 들려? 유찬아, 문 좀 열어줘. 오동아, 안녕? <laughs> 오동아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 오동아, 너무 시끄럽지? 퐁키가 이겼어. 축하해. 루디야, 놀랬어? 가봐. <laughs> 아, 유찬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유찬이 반가워, 루디. 오동이 보고 놀랬죠? <laughs> 루디 또 유찬이 지켜줘? 그 맨날 지켜. 반가워. 루디야, 오동이 전에 봤잖아. 루디도 착하고 오동이도 착하고. 이따가 좀 괜찮아지면 나와. 알았지? 유찬이는 오동이가 이쁜가 봐. <laughs> 귀여워. 잡아주는 건가? 넘어질까 봐?
오동아 안 보여. 안 보여. 아이고, 숨겼다. 아이고, 잘 숨겼네. 이따 꼭 먹어. 루디야, 그 오동이 건데? 괜찮아, 먹어도 돼. 오동이 없어. 먹어. 괜찮아. 루디 맛있어? 많이 먹어. 오동이가 자꾸 무시해서 화를 낼 수가 없어? 아이. <laughs> 퐁키야, 우리 다음에 오동이 놀러 오라 그래서 재밌게 놀자, 알았지? 이제 애긴 거 알아? 애기야. 잘해줘. 응? 응, 오동아 다음에 놀러와 하자. 응?